큐 하이햇스탠드 연결 방법입니다. 자, 딱 하이햇스탠드를 딱 까시면은 요렇게 포장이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 여기에서 자, 잘 천천히 할 테니까 잘 보세요. 요거를 밑에 산발이를 이렇게 펴줍니다. 이렇게 지면과 딱 맞닿을 정도로, 수평을 딱 맞을 정도로 이렇게 딱 고정을 시켜서 요걸로 조여줍니다. 조여주고, 자, 여기 보시면 여기 덜렁덜렁 거리죠? 자, 요거를 여기 보시면 홈을 한번 찍어주세요. 여기 홈, 여기 홈이 있죠? 여기 양쪽에 있습니다. 요거를 눌러서 홈에다 이렇게 이렇게 껴주시면 돼요. 이렇게 고정이 됐죠? 자, 여기까지 됐죠? 여기까지 쉽죠? 참 쉽죠? 자, 그 다음에 요거. 자, 요거 참 희한하게 생겼는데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빼주세요, 이걸. 그러면 빼시면 이렇게 분해가 돼요. 이렇게 분해가 되는데 여기에서 요 심을 먼저 여기에 꽂아주시는 거예요. 이렇게 돌려주세요. 자, 돌리다가 물론 힘으로 될 수도 있는데 정 안된다 그러면 요거를 도구를 사용해서 여기 위에다 꽂고 조여서, 자, 요걸로 이렇게 조여주시면 돼요. 이렇게 다시 빼주시고요. 그 다음에 요거 있죠? 요거를 이렇게 잘 맞춰서 여기 쭉 들어가다가, 자, 여기 한번 찍어주세요. 여기서 요거를 적당한 높이에서 조여주는 겁니다. 자, 됐죠? 그리고 자, 여기 이제 하이햇 심벌을 설치를 할게요. 하이햇 심벌을 bottom 두꺼운 심벌 두 장 중에 두꺼운 심벌을 밑에다가 놓습니다. 이렇게 놓고, 자, 가벼운 심벌이 있어요. Top 심벌, top이요. 요거는 이렇게 솜과 솜 사이에, 자, 요건 따로 또 설명이 있으니까 그거 참고하시고요. 자, 이렇게 해서 자, 하이에 클러치와 연결된 거를 일단은 꽂습니다. 여기다 이렇게 그냥 꽂았죠. 그 다음에 얘를 살짝 눌러주는 거예요. 이렇게 보세요. 이렇게 들어가죠. 살짝 누르고 조여줍니다. 얘를 이렇게. 그럼 얘가 이렇게 벌어지게 되죠. 자, 여기 한 번 더. 여기 닫혀져 있는데 여기가 닫혀져 있죠. 근데 여기서 얘를 살짝 눌러서 볼트를 조여줍니다. 이렇게. 자, 그럼 여기 다시 한번 찍어주세요. 그럼 여기가 이렇게 뜨겠죠? 여기까지입니다.